포만감을 느끼기 싫은데 먹는 것을 멈추는 것이 어려워서 고민이에요. 몇 시간 뒤 다음 끼니에 먹을 수 있어, 내일 또 먹을 수 있어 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먹는 순간 느껴지는 심리적 만족감을 자꾸 갈구해서 손을 멈추는 게 힘들어서 계속 먹게 돼요. 배가 불러야 그때야 먹는 게 자연스럽게 멈춰져요. 다음 끼니에 먹을 수 있어, 내일 또 먹을 수 있어 라는 게 우리가 생각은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차단하잖아요. 안 먹는 게 좋은 거? 굶을수록 좋은 거? 처음 시작할 때는 안 먹는 거였는데 안 먹다 보니까 못 먹는 음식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무의식은 이제 내가 아무리 다음 끼니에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도 그걸 먹을 수 있다고 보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말 먹는 걸 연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먹으면서 내 무의식에다가 너 진짜 먹을 수 있다는 거를 학습시켜줘야 되는데 당장 체중을 감소하면서 막 먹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일단 치팅 데이 때, 치팅 데이를 이렇게 계속 가지다 보면은 생각이 어떻게 바뀌냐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매일 먹을 수는 없는데 치팅 데이 때는 먹을 수 있어. 요 정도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음식에 조금 덜 예민해집니다. 지금은 당장 안 먹으면 어떻게 되지만 치팅 데이를 갖다 보면은 아, 지금은 조금 불만족스럽지만 치팅 데이 때 먹자. 이렇게 생각이 변하고 그게 조금 다시 편해지면 그 다음에 체중도 어느 정도 감량이 됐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그 음식을 평일에도 약간씩 먹어보는 거예요. 먹어보면서 정말 먹으면서 그 경험을 누적시키면 그 다음에는 무의식이 알아요. 나 지금 당장 안 먹어도 지금 적당히 채우고 이따 뭐 배고프면 또 먹을 수 있구나라는 걸 그 무의식이 알게 되고, 그럼 그때는 그 마인드 세팅이 통합니다. 그 마인드 컨트롤 하는 방법이. 다음 끼니에 먹을 수 있어? 내일 또 먹을 수 있어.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되시는 게 너무 당연하고요. 그래서 그걸 무의식에 심어주려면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은 먼저 치팅 데이 가져보기, 그다음에 어느 정도 내가 체중에 여유가 생겼다 그러면 평소에도 먹어보기, 이걸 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은 그게 안 된다는 걸 인정하시고 체중을 유지하거나 체중을 감량하려면 의식적으로 끊어야 된다라는 걸 이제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자연스럽게는 지금 어렵다. 라브 말고 영양제 드시는 거 없으시죠? 마케팅의 호구처럼 속아서 이노시톨 들어간 종합 비타민 영양제를 비싸게 샀는데 이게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좋고 폭식에 도움된다 해서 꾸준히 먹었는데 시간 지나니 식욕 터질 땐 똑같이 터지고 또 대체당이 들었더니 어째 식욕이 더 터지는 것 같더라고요. 영양제 돈 쓰지 말아야겠다고 뼈저리게 느낍니다. 먹어서 제가 좋은 걸 느끼면 계속 먹었을 텐데 저도 안 사본 건 아니거든요. 특히 저탄고지 할 때는 먹으라는 영양제가 진짜 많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영양제까지 챙겨서 먹을 거면 그게 좋은 식단인가 싶긴 한데, 여튼 저는 영양제는 딱히 이렇게 좋은 걸 못 느껴서 안 먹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제 나름 깊이 생각해 봤을 때 900년대 있잖아요. <laughs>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900년대에서 지금 현재 이 시점으로 올 때 사람들의 수명이 계속 늘어났잖아요. 근데 영양제가 산업화된 건 얼마 안 됐을 것 같거든요. 특별히 부족한 게 있어서 먹는 거는 괜찮으나 영양제를 먹어야 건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안 먹어도 상관없는데 부족한 사람은 먹자가 돼야 되지 않나. 그리고 부족하다는 걸 명확히 느껴서 먹어야 계속해서 뭐 효과도 보고 먹게 되는 것 같은데, 사실 부족한 게 없는데 먹으니까 뭐 어디에 좋은지도 모르고 먹다 보니까 또 잘 안 먹게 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나 싶어요. 저는 아직 클린식 성분 강박이 심해서 여쭤보는데요. 식빵에 올려 드시는 큐피 콘마요, 참치마요에 막 인스타 건강 저탄고지, 키토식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식물성 유지, 식용유, 콩기름 이런 거 먹으면 건강 해치고 절대 안 된다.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몸에 염증이 생겨 방해된다. 이런 맥락으로 말하시는데 이런 게 크게 걱정 안 하시는 거죠. 네. 아까 그 영양제랑 마찬가지로 900년대부터 지금까지 흘러오는 사이에 식품 첨가물도 점점점 많이 음식에 들어갔고, 그렇지만 그런 시간이 흘러가면서 계속 사람들의 수명은 늘어났다. 많이 먹지만 않으면. 그리고 저는 그 큐피 콘마요에 있는 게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 들지 않고요. 마가린도 저는 너무 너무 과하게 내려치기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저는 편하게 먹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이제 저탄고지를 아주 클린하게 한 2년 정도를 하면서 몸이 안 좋아봤기 때문에 그냥 다 뭐랄까 식품회사의 어떤 마케팅 수단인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그러니까 먹어보고 내가 진짜 몸이 안 좋아서 조절한다 뭐 이런 거면은 뭐 저도 할 말도 없고 저 또한 그렇게 하겠지만 그런 게 아니니까. 오히려 그런 거 피하다가 말씀하신 클린식에 너무 강박적이게 먹으면 그게 더 나를 더 힘들게 하니까. 식사하실 때 칼로리 있는 음료를 안 드시는 것 같던데 이유가 있나요? 우유나 라떼 같이 마시면 별로인가요? 굳이 그걸로 배를 채우지 않는 거죠. 이게 열량이 별로 이렇게 충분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괜찮으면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미 식욕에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씹는 거 말고 음료를 위주로 이렇게 식사를 하시는 경우에 나중에 더 터지는 경우가 있고, 또 액체로 배를 채웠을 때 물배가 차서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추천 안 하는데, 근데 제가 요즘 막 먹는 게 살짝 챙겨 먹는 게 귀찮다? 그래서 막 음료로 때우고 싶다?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 오늘 아침과 저녁은 음료수로 이렇게 대체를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 상태가 중요합니다. 내가 음료를 먹어도 괜찮을까? 괜찮으시면 다 괜찮죠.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근데 보통 이제 식욕에 너무 이렇게 예민해진 상태에서는 씹어서 저작 운동도 좀 하고 뭔가 고체로 넘어가는 느낌도 좀 있고, 그런 음식들이 식욕을 아무래도 좀 덜 터지게 하는 측면이 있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지난주에 30kg대 뼈말라가 아니어서 괴롭다고 말씀드린 거에 답변 주셔서, 이게 빠른 감량이 아닌 천천히 서서히 빼서 키 160에 30kg대 진입하면 아무리 천천히 뺐어도 용수철이 팍 튀어오르는 것처럼 제 의지력이 제어 안 되는 폭식이 몸이 살려고 올 수도 있는 걸까요? 거식의 끝은 폭식이라 하던데 이게 생존 본능이겠죠? 제가 그 Q&A 영상 올려놓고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 30kg대 체중이라는 게 산다라박도 38kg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도 살아가니까 잘 살아가고 심지어 되게 파워풀한 춤도 추면서 잘 살아가니까 그게 완전히 막 절대 안 되는 체중은 아닌 것 같긴 해요. 그런데 그 산다라박은 애초부터 음식에 그렇게 욕심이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먹는 게 본인의 그냥 적당하게 먹는 식사니까 가능한 거고, 그 왓빵이님은 일단 그 마음이 체중으로서 뭔가 가치평가를 하고 계시니까 그 부분을 뭔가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해결되면 오히려 식사량을 더 줄여서 30kg대까지 가는 것도 문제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내가 살 빠진 걸로 너무 만족을 엄청나게 크게 느끼면 안 먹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그렇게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억지로 억지로 30kg대를 막 안 되면 안 돼서 억지로 가는 거면 말씀하신 이제 끝은 폭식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마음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체중을 어떻게 하고 이거는 정말 두 번째고, 내 마음이 어떤지가 가장 중요해서 그 부분을 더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보다 10kg 정도 많이 나가는 체중이었어도 다이어트 할 때 최근 빡감량 식단대로 진행하셨을까요? 먹는 양이 그 양에 맞는 몸무게를 만들어준다고 생각은 하는데 지금 먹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도 몸무게 변화가 크지 않아서 네. 저는 10kg 더 쪘어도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어차피 그 10kg 찐 그 상태도 제가 과하게 체중 관리했다가 폭식했다가 이러면서 쪘을 거니까 기존에 알고 있는 과한 운동을 한다던가 클린식을 먹는다던가 해서 빠질 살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저에게는 그 회원님 데이터가 있습니다. 10kg 이상 빠지신 분들의 데이터가 있고, 댓글에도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10kg 이상 감량하셨다는 댓글이 있어요. 치팅 데이 하시고 6일 식단 하시고 해가지고 먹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거는 이제 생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잘하는데 내 몸은 감량이 안 돼 라기보다는 나는 이렇게 했는데 감량이 안 된다. 그럼 내가 한 것 중에 어떤 거를 개선시켜 봐야 될까를 생각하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비단 식사량뿐만 아니고 어떤 다른 일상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내가 잘한다는 생각, 내가 하는 게 정답이라는 생각을 일단 버리는 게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걸 했는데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어. 그러면 뭔가 변화를 줘야 변화가 생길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해요.
문득 궁금한 게 위장 개복치라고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다이어트 하시면서 닭가슴살 제품 이런 것도 소화가 힘드셨을까요? 고단백 음식이 들어가면 헛헛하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오히려 식욕을 터지게 해서 요즘 좀 무섭다. 근데 그렇게 먹은 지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먹으면서 소화가 잘 되는지를 관찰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때 어땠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항상 뭔가 아랫배 불편한 건 항상 달고 살았어요. 변비가 있기도 했고 그러니까 제가 배가 편안해지고 나니까 나 그때 되게 불편했었다는 걸 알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너무 디폴트 값이라 뭐가 불편하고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은 없었어요. 고단백 음식은 필요하지 않은데 단백질 너무 많이 먹는 거는 소화가 안 될 수 있고요. 항상 탄수화물을 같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보통 우리가 고깃집에서 고기 먹고 나서도 꼭 밥을 먹어야 혹은 면을 먹어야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저는 그게 탄수화물을 이제 필요한 만큼 채워줘야 되는 거에 대한 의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단백질이 안 필요하다는 건 전혀 아니에요. 단백질은 당연히 필요한데 필요 이상으로 먹는 건 어쩌면 독일 수도 있다. 라이브에서 체력에 맞는 체중이 있다는 말씀에 동의해서 제 많은 활동량과 근육량이 살을 못 빼게 하는 것 같아서 필테랑 걷기만 하고 운동을 끊었는데 살이 확실히 늘었어요. 운동을 예전처럼 더 해야 하나 싶은데 그게 또 강박이 될까봐 운동을 하기도 무섭고. 근데 필라테스 하고 계시면 필라테스도 강도에 따라서 너무 셀 수도 있으니까 필라테스 하고 근육통이 막 2, 3일을 간다. 그러면 필라테스 이틀 주 2회만 하셔도 일주일 내내 근육통을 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면은 살이 빠지기는 쉽지는 않은 상황이죠. 필라테스를 이제 스트레칭 정도 강도로 한다면 말이 달라지는데 내가 예전보다 운동을 줄인 거지 그 줄인 운동량이 정말 나한테 맞는지 감량을 하기에 적합한지는 조금 더 면밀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대 초반에는 집밥 3끼 먹으며 밥은 7, 80g? 집 반찬 이렇게 집밥 소식하고 탄수 제한하고 단백질 중심으로 저탄 고단으로 살면서 최고 저체중 달성했는데요. 누가 그러던데 나이를 먹으면 예전 다이어트 방법이 무조건 안 통한다 하던데 지금 식단에 오시기까지 몸 상태에 맞게 계속 변화를 주시는 거예요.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의 변화는 신체 변화일 수도 있는데 어떤 신체 노화라기보다는 저의 생각 변화 때문에 좀 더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뭔가 세 끼는 먹어야 될 것 같고 탄수도 충분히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저도 이전에 저탄고지를 정말 무지막지하게 했던 사람으로서 강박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음식을 다양하게 먹는다는 생각 자체를 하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약간 풀어졌지만 그래도 틀에 박힌 음식을 계속 매일 동일하게 먹었다면 치팅데이도 하고 이러면서 조금 음식에 대해서 마음을 열면서 지금까지 온 거라고 보고요. 노화를 하면서 필요한 영양소라던가 그런 것들이 변할 수 있긴 한데 그건 어차피 매일 트래킹하고 매일 먹고 싶은 게 뭔지 지금 내가 감량을 원하는지 유지만 해도 되는지 그런 마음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당연히 그 매일매일 변화는 있을 것 같아요. 그 상황에 따라서. 근데 그게 막 단백질을 막 많이 먹는 식사가 괜찮았다가 하루아침에 단백질은 소화를 못 해가지고 막 그런 류의 변화는 아닐 거고 매일매일의 아주 작은 변화가 있을 거고 그냥 그거에 맞춰서 매일 이제 변화를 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